Wrist wrap들 많이 착용하시죠? 그런데 제대로 착용하고 계신가요? 혹시 롱맨 마냥 정말 정직 깔끔하게 착용하고 계시지는 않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요 wrist wrap을 정말 제대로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프레스 운동을 할 때 고중량으로 넘어가게 되면 내가 아무리 손목을 강하게 세우려고 해도 일정 부분은 꺾일 수밖에 없죠. 이러한 손목 꺾임으로 인한 부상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wrist wrap을 사용하는데요. 요 wrist wrap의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손목이 꺾이는 바로 이 부분, 우리가 손목이라고 칭하는 부위보다 약간 더 넓은 범위까지 wrist wrap이 커버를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정말 정직하게 손목에만 wrist wrap을 감게 되면 정작 손목은 보호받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꺾이게 되는 거예요. 손목은 손목대로 꺾이면서 중량을 그대로 받고 wrist wrap은 wrist wrap대로 감아놨으니까 피가 안 통해서 고통스럽죠. 이거 완전 셀프 고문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 wrist wrap이 손목을 제대로 커버해 주려면 이렇게 손바닥 하단부까지도 같이 감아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손바닥 하단부부터 wrist wrap을 감게 되면 이 wrist wrap의 너비로 인해서 손목이 꺾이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커버가 가능해지거든요. 그럼 착용을 해봐야겠죠? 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손목보다 약간 윗부분, 앞에서 봤을 때 손바닥 최하단부까지 커버되는 곳으로부터 wrist wrap이 감겨져야 해요. 물론 엄지손가락이 움직일 수 있는 정도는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시작점을 잡으셨으면 이렇게 멀리 떨어진 부분이 아니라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을 잡고 한번 늘려줘요. 그리고 그렇게 늘려서 wrist wrap의 장력이 걸린 상태에서 이렇게 수평이 아니라 사선 방향으로 감아주는데 손등을 보았을 때 새끼손가락을 향하면서 내려가는 각도가 되게끔 아랫방향으로 감아줍니다. 그리고 감아줄 때 바로 손목 부분으로 가깝게 감지 마시고 손목보다 더 아랫부분까지 갈 수 있도록 조금 넓게 감아줘요. 그렇게 한 바퀴를 감아주게 되면 내가 잡고 있는 wrist wrap의 부분이 손목과 가까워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상태에서 더 감아줘야 하는데 손을 놔버리게 되면 기껏 감아놓은 장력이 풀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감겨있는 부분을 먼저 몸으로 눌러줍니다. 그러면 손을 놓아도 장력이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리고 맨 처음처럼 너무 넓지 않은 부분을 잡고 한 번 더 늘려줘요. 이렇게 늘려서 장력을 다시 한번 걸어주고 이번에는 손목 부분에 그대로 끝까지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wrist wrap을 감고 나서 보았을 때 요 위랑 아래로 조금씩 삐져나오는 부분이 생기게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wrist wrap을 감았을 때와 정직하게 일자로 감았을 때의 손목 지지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위아래까지 넓게 커버해서 감았을 때는 이 wrist wrap이 손목을 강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손목을 뒤로 제끼는 것도 쉽게 되지가 않는데 이쪽은 손목이 그냥 쉽게 꺾여서 넘어가니까요. 추가적으로 지금 제가 일 미터급으로 착용을 해서 이 길이가 부족할 수 있지 않겠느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짧은 친구들도 똑같아요. 지금 보시는 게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의 wrist wrap인데 이렇게 충분히 착용할 수 있거든요. wrist wrap이 이렇게 탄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이렇게 육십 센티미터라고 할지라도 힘을 줘서 늘리면 원래 길이보다 훨씬 더 길게 늘어나거든요. 이 장비도 제대로 착용을 해야 그 효과를 온전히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대신 하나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물론 어느 정도 압박력을 주어야 하는 게 맞긴 하지만 그렇다고 피도 안 통할 정도로 강하게 묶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짱짱함이 느껴져서 압박감이 오기는 하되 너무 고통스러울 정도까지는 아니게요. 어느 정도 압박을 줘도 상관이 없기는 한 게 우리가 실질적으로 해당 세트에서 운동을 수행하는 시간 자체는 정말 얼마 되지 않거든요.
특히나 프레스류의 경우에는 길어봤자 이십, 삼십 초를 넘기질 않죠. 저 같은 경우엔 고중량 세션에서는 십 초면 한 세트가 끝나기도 하고요. 오히려 wrist wrap을 감는 시간이 더 걸릴 거예요. 그냥 착용하기보다는 이왕이면 잘 착용해야죠.